이 경기 이 쿼터입니다.
형님도 체육관
잘 뚫었다.
스물네 개
아, 그 중에 하나 된 거야?
네.
야, 길다.
토요일 아홉 시 열두 시? 그 프리 수업이 겹치네?
네, 그래서 근데 저희는 근데 격주예요. 학교 사정이 격주인데 어차피 한 달에도 다들 두 번밖에 못 나가.
우리 성태 형 지금 엄정희 씨도 계속 아, 진짜요? 이번에 저기 들어갔대, 두 번째.
아, 진짜요?
내가 원래 그 감옥 간다 했는데 우리 팀에 가기엔 너무 인지였어.
근데 저 이 시간대에 간, 간간히 뵈거든요. 네, 한 번씩 불러주세요.
Nice!
팀장이 없어가지고.
Nice!
원정팀이시구나.
근데 우리도 인원이 많이 안 나와서
Nice! Nice!
너처럼 포지션이 명확한 친구들.
아, 저희 노이크가 저는 일 번이 없어가지고 이 번은 저희 삼십사 명이에요.
Nice, nice! 아, 민석이 잘한다, 잘한다니까.
어, 죄송합니다.
아이고, 박스 하나 나이스.
네.
백코트 하지. 백코트 하지.
그래도 요새 그래도 매출 막 생기는 수준이에요.
그치. 맨투맨이지.
오.
야.
자체전에.
웬만해서 자체전하고, 그러니까 격주니까 자체전을 격, 저희끼리 저희끼리 운동할 때는 아예 그냥 연습도 한 시간 빼고 하니까 연습 한 시간 칠 분 사 쿼터 세 경기 하고 마지막 경기 맨투맨만 해요.
어. 어, 좋다. 어, 좋은데?
그리고 한 주는 그냥 아예 원정 가고.
제가 어느 날,
들어가, 들어가. 아우.
네, 제가
어, 프리드로는 안 해봤어.
아, 그냥
와, 박근성 진짜 잘해.
서로 재미없겠다.
아니 근데 프리드로는 센터가 없어가지고. 그래서 아직 프리드로도 해요. 근데 운동 없고 교류전도 안 됐으면 프리드로도 가서 해요.
아직도 여기서 해?
아니 여기 그대로.
요즘에 사람 잘 안 나오나 봐.
아 근데 요새 또 근데 갑자기 또 증원돼가지고 요새 자체전 계속 되긴 해요. 영진이 형이 고충이 많아요. 회사원은 못할 것 같아요. 시간 시간 분배가 엄청 해야 돼가지고
근데 회원들은 그걸 모르는 거야.
모르죠, 뭐. 근데 저는 그냥 나중에 팀 해가지고 이걸로 나중에 사업하고 싶어가지고 나중에 그냥 농구장 대관 사업하고 싶어가지고 그래서 계속 열심히 하려고요, 저는. 충분히
농구장을 매입해서 아니면 장기로 잡아서.
아버지가 파이프 철강 이런 거 지을 생각에 나중에 정말 나중에 한 십 년, 오 년, 십 년 뒤에.
아, 멀지 않지.
예.
우리 두 개 파울.
그래도 없대?
아니야, 뭐
마, 우린 두 개 파울 두 개 우리.
우리 이제 팀파울. 잠깐 쉽다, 잠깐 쉽다.
원샷 하세요, 원샷. 원샷 아닌가?
박스로, 박스로.
저 우리 파울 있습니다. 마르스 파울 있어요.
십 초!